오늘 또 하나님 말씀 함께 대하게 되어서 여러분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124편 7절로 8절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오늘은 삶의 노래 139번째로 한 팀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혼자 독불장군은 없어요. 일을 하든지 또 삶을 살면서 다 관련이 돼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운동도 일도 다 한 팀을 이루어서 팀워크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개인뿐만 아니라 단체 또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나토라고 하는 그 연맹은 유럽에 가입된 그 나토에 가입된 한 나라가 공격을 받으면 자동 개입을 하게 됨으로써 연합체를 형성하는 거죠. 한국도 미국과 군사협력 조약을 맺어서 한국이 전쟁을 하게 되면, 방위 전쟁이죠. 하게 되면 미국이 자동으로 개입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와 같이 누구와 한 팀을 이루느냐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세상을 살면서 누구와 동행하는가, 그 일을 통하여서 내 삶이 안전하고 더 효과적인 삶을 살 수가 있게 되죠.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어요. 이 세상 어떤 나라도 어떤 권세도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강대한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는데 그 언약을 잘 성실히 지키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우리 성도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언약을 맺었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피로 우리에게 언약을 맺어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그 언약이고, 우리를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을 우리에게 주겠다라고 한 것이 바로 그 언약, 새 언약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어떤 세상의 힘보다 도움보다 바로 가장 안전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언약의 당사자가 되셨기 때문에 새 언약의 보증으로 우리는 힘을 얻게 되고 주님과 한 팀, 한 몸이 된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최고의 축복이죠. 오늘 본문 124편에서 우리는 다윗의 시를 보게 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보게 되면서 다윗의 시를 통하여 곧 성전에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죠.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그래서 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다윗은 뛰어난 군인이었죠. 그리고 왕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전체를 통일 왕국으로 강건하게, 그리고 북에서부터 남까지 통일 왕국을 세워 확장시킨 그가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른 노래, 곧 하나님께 예배 드리면서 부르는 노래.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이 말을 한번 생각해 보면 이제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은 지금 이제 현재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이것은 바로 오늘 지금 내가 이곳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내가 이곳에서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다면, 신앙은 바로 이 한마디에 하나님이 돌봐주신 과거 그리고 지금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를 내가 입고 있는 것이에요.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오늘 이 자리에 있게 되겠느냐라고 하고 있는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의 이 신앙은 우리의 생사가 그리고 영원히 달려있는 문제입니다. 다윗은 전쟁을 많이 치루었어요. 그래서 전쟁을 개인적으로 아주 생명의 위기를 넘길 만하게 전쟁을 하다가, 그리고 나중에는 그가 나이가 들어서 전쟁터에 나갔다가 죽음을 맞이할 그런 위기에서 부하들이 더 이상 전쟁에 나오지 마소서라고 하면서까지 할 정도로 그는 전쟁을 많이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나라의 국운을 건 전쟁을 하기도 많이 하였어요. 전쟁 자체가 국군이지만은 특별히 위험한 전쟁은 한 번에 두 군데에서 전쟁을 하는 것이죠. 다른 나라와. 그래서 북으로는 아람의 연합군들과 함께 싸우고, 남으로는 그 틈을 타서 에돔이 쳐들어와서 그 에돔과 전쟁을 하고, 양쪽에 전쟁을 하게 되는 그런 국군에 달린 그런 어려운 전쟁. 하나님이 만약에 돕지 않았으면 오늘 이 시간은, 이 나라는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해요. 그래서 순간순간 도와준 하나님의 은혜를 그는 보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그 순간에 돕지 않았다면 이미 그들은 엄몰되고 다 넘어갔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2절에 보니까 2절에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다면, 1절에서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였다라면, 2절에서도 반복하여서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얼마나 끔찍한 일이 있었을 것인가, 상상하기에도 힘든 그런 일을 겪었을 것이다. 반복적으로 이야기해요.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들이 연합군들이 몰려와서 우리를 산채로 삼켰다. 싸울 만한 그런 능력도 우리는 제대로 되지 못할 터인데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승리를 하고 오늘 이 자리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도 돌아보면 이와 같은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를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주님의 크신 은혜와 승리에 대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찬양입니다. 이와 같은 기억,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았더라면, 이와 같은 기억을 솔로몬도 그의 시편 127편에서 이야기하죠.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집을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허사로다, 헛됨이로다. 하나님이 지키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지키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내 삶을, 우리 자녀들을, 교회를 지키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란 것을 말해요. 그래서 주님의 긍휼을 바라며 주님이 해주셨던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은혜를 감사 찬송하는 것이에요. 수많은 일들 가운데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는 것, 그때 주님이 돌아보지 않았으면 우리는 운명을 다르게 했을 것입니다. 4절에 말하기를 그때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 침략을 당할 때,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전쟁의 때 물이 우리를 휩쓸며, 5절에서도 또 동일한 말을 반복해요. 그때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는 과거를 너무 쉽게 잊어버려요. 하나님이 도와주셨던 그런 놀라운 은혜의 시간들, 반복적으로 하나님이 돕지 않으셨더라면, 또 반복적으로 물이 우리를 삼켰을 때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다. 우리의 영혼을 삼켰을 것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기억하고 있느냐? 기억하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돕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이와 같이 이미 엄몰되었고 다 산채로 빠져서 유명을 달리했을 것이다.
이 말은 우리에게 오래 사는 것, 살아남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주님을 알고 섬기는 그 기회를 얻은 것이에요. 우리가 오래 사는 이유, 우리가 건강하게 살고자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하나님 앞에 주님이 주신 일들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더 잘 충성스럽고 지혜롭고 효과적으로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할 수 있거든 많은 씨를 뿌려서 많은 영혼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한 자는 하늘의 궁창의 별들과 같이 빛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심은 대로 거두어서 충성된 기회를 얻기 위함이에요. 여기까지 지키신 하나님, 오늘 여기까지 지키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구원의 하나님을 이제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적들에게 내어주시지 않으신 하나님. 6절에 보니까 오늘 말하기를 6절에 우리를 세우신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성경책을 봐야 돼요. 우리를 내주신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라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를 내어주어 6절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 속한 것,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살펴보면 아무도 쉽게 믿음 생활 한 사람들이 없어요. 다 고난의 어려움들을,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다윗이라고 하는 이름들을 가지고 자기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수많은 어려움을 그가 겪어내며 생명의 위기를, 전쟁의 위기를 겪어낸 그런 그의 인생 그대로 수많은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그를 지켜주셨다라고 하는 것, 원수들의 목전에서 주님이 그에게 먹을 것을 상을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결코 그 이름을 좋아하는 것으로만이 아니라 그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셨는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은 하나님 앞에서 그가 모든 것이 형통해서만이 아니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주님을 의뢰하고, 내가 주님을 의뢰하고 적진을 뛰어들고 성벽을 뛰어들고 주님이 나에게 힘을 주심으로 놋활을 당기고 하나님 안에서 주님이 칼을 휘두르게 만들었던 그런 하나님과의 동행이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고난 없는 인생들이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나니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라고 했는데, 그 장애물이 장애물은 장애물 자체가 없는 것이 아니라 감당할 능력이라는 거죠. 어떤 큰 장애물도, 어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 내가 주와 함께 동행한 것을 끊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그 의미에서 아무도 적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인자 무적이란 말 들어보셨죠? 어진 자에게는 적이 없다. 어진 사람에게 적이 없겠어요? 많은 적이 있지만 그 모든 것을 포용하니까 그것이 적으로 나에게 다가오지 않는 것이고, 많은 어려움이 있어도 물이 커지면, 홍수가 나듯이 커지면 모든 장애물들도 다 품고 넘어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크기 때문에 바울이 내가 이 환난의 몸에서 사망이나 생명이나 깊음이나 높음이나 권세자나 천사들이나 현재이나 장래이나 그 어떤 다른 피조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그 고백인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다윗이 국가적인 위기와 또 개인적인 위기, 또 가정에 얼마나 칼바람이 불었어요. 자녀들이 죽고 문제가 생기고 그와 같은 전쟁을 아들에게 쫓기면서 가정의 위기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성숙을 이루어간 것은 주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와 함께하면 우리는 문제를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는 다시 말합니다. 7절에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여러분에게 사냥꾼이 새를 잡을 때 그 올무가 끊어지게 잡질 않아요. 그리고 그 사냥감에 따라서 그 올무를 크고 튼튼하게 하게 되는 것이에요. 올무가 끊어지고 벗어지면, 벗겨지면 아무런 효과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올무를 누가 끊을 수 있느냐 이 말이죠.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사탄이 우리를 잡으려고, 우리의 영혼을 잡으려고 그렇게 트랩을 놓고 했는데, 올가미를 놓았는데 그걸 누가 끊었어요? 올무가 끊어짐으로 하나님이 끊어 제끼셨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가두었던 그 돌문을 하나님이 열어 제끼신 것처럼, 사망의 문을 주님이 열어 제끼신 것처럼 그와 같이 하나님이 행하셨다. 죽음에서 살리신 것처럼. 그래서 올무가 끊어짐으로, 이 올무를 끊어낸 것, 우리 인생의 위기에서 그 일들을 해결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오직 주님의 권세만이 우리가 위경에 있을 때, 깊은 수렁에 있을 때, 전쟁의 상황에서 우리를 건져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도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 우리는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의 도움을 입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그 누구에게가 아니라 바로 이 천지를 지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편이란 것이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여호와께서 함께하지 않았다면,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집을 지키지 아니했다면, 하나님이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우리는 결코 승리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증인이 주님이시고, 그래서 우리의 일평생도 하나님이 우리의 증인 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것이 주님의 약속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 임마누엘의 축복이잖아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에 보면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죽으사 깨든지 자든지 우리와 함께하려 함이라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우리로 하여금 깨든지 자든지 우리와 함께하게 하려 함이라. 주의 임마누엘의 약속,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았다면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나는 일평생 주님 안에서 주와 함께 내가 죽고 주님이 사는, 살아도 죽어도 주님이 존귀케 되는 주님과 하나 된 한 팀으로 주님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예수로 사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안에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끝까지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